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압구정제이엘의원 원장 이승재입니다.
실장 김규민입니다. <laughs> 혹시 원장님은 풀페이스 필러를 시술한다면 어떤 제품으로 환자분께 권유해드리고 싶으세요?
풀페이스 필러에 가장 적합한 것을 하나 추천을 해주자면 바로 이제 큐오필인데요.
음. 아, 들어봤어요.
하이알루론산 필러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말했던 걸 보완한 건데 혹시 뭐라고 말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어, 빨리 없어진다?
맞습니다. 네.
어.
큐오필은 환자의 혈장, 혈액을 채취해서 그걸 원심 분리한 다음에 피알피라는 성분을 섞어서 주입해주게 됩니다.
음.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에서 이 년 이상의 유지기간을 보여주게 됩니다. 코끝이나 턱 같은 부위는 조금 어울리지 않을 수 있지만 다른 얼굴 모든 부위에 거의 대부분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풀 페이스에 가장 적합한 하이알루론산 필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나 턱끝 같은 경우에는 오똑한 모양을 유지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점탄성이 높은, 쉽게 말해서 좀 단단한 성상의 필러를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